자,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부산 영도 태종대 감지해변에 나왔는데 구멍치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같이 핫, 둘, 서이, 둘, 좋아서 통통통 따라 따라 따 통통통 통통통 따라 따라 따 통통통. 어, 뭐야 이거 바로 걸렸어? 이거 걸리는 자리가 아닌데 왜 이래? 왜 자꾸 걸려? 응? 왜 이래? 왜 자꾸 걸리냐고. 뭐야? 아, 문어다, 문어, 문어, 문어다, 문어, 문어. <laughs> 대박, 대박, 대박. <laughs> 뭐가 자꾸 걸리길래 이상하다 했다 그래. 와, 따 사이즈 봐라. 통통통 족보 문어 잡는 거 봤어요. 두 번째, 세 번째다, 세 번째. 와, 대박. 사이즈 봐라. 사이즈 봐라. <laughs> 사이즈 봐라. 와, 따 힘 좋네. 와, 이거야. <laughs> 와, 꽉 차죠, 꽉 차. 다 잠가놨는데, 이거 지퍼 다 잠갔는데 이거 용접해 버릴까요? 못 나오게? 설마 용접했는데 나오겠네. 어? 나왔다, 문어. 이, 이봐라, 이봐라. 진짜 나왔네. 야, 어떻게 나왔지? 우와, 이거 구멍이 없는데 어떻게 나왔어? 큰일 날 뻔했네. 어? 구멍이 없는데 어떻게 나왔지? 와, 와, 이 골 때린 놈이네. 구멍이 없는데 어디로 나왔어? 다 잠가놨는데 어디로 나왔단 말이고. 와, 골 때리네. 와, 구멍이 없는데 어디로 나왔어? 참나, 씨. 아, 진짜 대단한 놈이다. 미스터리하다. 설마 이 작은 구멍으로 나왔단 말이가. 지퍼 다 잠겨있는데 어디로 나왔단 말이고. 이 작은 구멍으로 나왔단 말이 되나? 구멍 뚫린 데가 없는데?